예.
알프스 배관 청소하던 도쿄전력 직원 다섯 명이 이 액체를 뒤집어서 피폭 가능성이 있다 보도가 됐죠.
예.
언제 보고받으셨어요?
어, 저한테 보고된 걸 말씀하시면 어제 저녁입니다.
예, 예. 어제 저녁에.
네.
그런데 그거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없죠. 그런 사고가 나면 일본이 우리나라에 의무적으로 통보합니까?
이 부분은 저희가 일본 쪽하고 상의하면서 이상, 이상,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통보 안 되죠.
이상 상황이 발생할 경우라고 정해서 해놓은 목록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협력 차원에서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의무적인 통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후쿠시마 원전에 문제가 생기면 통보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셔야 될 겁니다.
후쿠시마 원전 전체에 대해서 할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부분, 이 부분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저 그림 한번 보시게요. 저 사진 한번 봐보시게요. 저 뭔 줄 아시죠? 일본에서도 보도가 됐던데요.
예.
다음 한번 봐보세요. 다음 예. 일본에도 보도가 됐던데 후쿠시마 일 원전 이 호기 원자로의 격납 용기로 연결되는 원통형 구조물에 회색 퇴적물이 쌓였다. 들으셨죠?
예.
저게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대략 팔백팔십 톤이라고 그럽니다. 저걸 제거를 하려면, 아, 그러니까,
저거는, 저거는 퇴적물이고요. 지금 말씀하시는 팔백팔십 톤은 핵연료 데브리라고 해서 잔해를, 예, 말씀하시죠.
예, 예, 아니, 그러니까요. 근데 저거, 저 지금 제거하려면 로봇팔을, 이십이 미터짜리 로봇팔을 이용해야 된다 그래요. 근데 한번 이 로봇팔이 들어가서 제거하는데 일 그램, 일본 언론의 표현을 그대로 하자면 핵연료 잔해는 한 번에 꺼낼 수 있는 게 귀 이개에 담을 수 있는 수준이라 그래요. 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우리가 삼십 년간 방출한다고 그랬는데 저런 걸 포함해서 얼마나 길어질지 모른다는 얘기거든요. 저기에 대한 대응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두 번째, 해양 투기 이 차 방류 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근래 들으셨죠? 이 차 해양 투기가 이십삼 일 날 종료가 됐는데 그때 삼중수소 검출이 이 하한치 십 베크렐 이상으로, 베크렐 이상으로 나와서 무려 이십이까지 나왔다. 이십이 베크렐까지 나왔다. 들으셨죠?
예.
저건 당연히 허용 기준치보다 낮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급격하게 수치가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그 지점이 어디냐면 바로 방출 터널 끝부분 저거거든요. 저 왼쪽 사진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저거예요. 비상계획 있으세요? 저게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
어, 비상계획 개념까지는 아니고요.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기준치보다는 낮습니다.
아니, 그 얘기 해봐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응책이 뭐냐고 제가 지금 묻는 거예요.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의원님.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어, 방출구에서 한 백팔십 정도가 나오는 게 이백이십 미터 정도 가면 저 정도 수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이
자, 그 설명을 일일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니 그렇게 그냥 허용 기준치 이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할 얘기가 없다니까요.
아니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렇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 대응할 방법이 뭐냐고 지금 여쭙는 거예요.
예, 그래서 대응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일본의 규제기관을 통해서도 어, 저런 현상, 그러니까 일 차 방류하고는 좀 다른 양상이 나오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이 바다에서의 삼중수소 확산과 관련해서 어떤 영향이 있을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을, 아니, 그 부분을 저희들이 파악 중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과정을 설명 주시라는 게 아니라 저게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를 말씀해 주시라니까요.
그 부분을 저희들이 파악 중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파악 중이라서 제가 아까 즉각적으로 그 채널이 있습니까? 소통 채널이 있습니까? 라고 여쭌 거예요. 계속 지금 이거를 파악하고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일본의 통보만 기다려야 되는 상태라는 거 아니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야 될 사항들을 요청을 해서 파악하는 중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하신 말씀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지금 저렇게 갑자기 변화가 있으면 어떻게 대응할 거냐를 여쭙는 건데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보시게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후에 지적된 문제를 제가 한번 쭉 정리를 해보니까 아홉 가지 정도 나와요. 저거 일일이 여기서 다 하실 수 없으니까 서면으로 여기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를 좀 주시고, 마지막 거 고농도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폐기물 재활용 요것만 좀 여쭙게요. 저거 보도가 근래에 됐었는데 들으셨죠?
예.
지금 고성능 방사능 폐기물 저장 창고에 구십팔 퍼센트가 차 있대요. 그런데 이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제염토라고 표현을 하되 오염된 흙, 이게 지금 곳곳에 지금 이 방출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데 사용되고 재활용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잖아요. 저거 혹시 우리나라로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저 대책까지 포함해서 저 아홉 가지 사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설명을 해드릴까요?
아니요. 서면으로 주시라고. 시간이 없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